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청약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가 KTX오송역 대광로제비앙인데, 자, 제가 하는 이거 분석을 한번 들어보시고 이 투자 가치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청약을 넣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청약을 시작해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 8월 31일까지 청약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우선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청약을 해도 뭐 불이익 되는 게 전혀 없어요. 리스크가 전혀 없는 청약입니다. 보통 청약을 한다고 하면은 청약통장을 다 사용하는 그런 청약인데 여기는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해요. 유주택자, 다주택자 누구나 다 청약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임대아파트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다주택자분들도 부담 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게 당첨 시 만약에 프리미엄이 붙으면은 전매가 가능해요. 무제한으로 전매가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프리미엄이 안 붙었다. 그러면 당첨 후에 취소를 해도 불이익이 전혀 없어요. 일반 청약 같은 경우 당첨됐는데 계약을 안 하면은 뭐 재당첨 제한이라고 있어요. 5년에서 10년 정도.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청약금 30만원이 필요한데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환불을 해줍니다. 당첨자 발표일 15일 이내에 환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30만원만 15일 정도 묶여있는 거 빼고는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1516세대 모집하는데 벌써 첫날에 청약자만 35,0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당첨될까봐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청약시장에서 유명한 말이 있죠. 선당 후곰. 일단 당첨되고 고민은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경쟁률이 아마 엄청 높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한 50대 1은 가볍게 넘을 것 같은데. 자, 여기가 프리미엄 임대 아파트. 만 19세 이상 누구나 청약 가능하고 전매 무제한. 여기가 조정지역으로 묶였는데 임대 아파트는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세금 부담이 없어요. 취득세도 나중에, 여기가 민간 8년 임대거든요. 8년 임대 후에 분양가 전환할 때 취득세 내고, 뭐 당연히 보유세도 없고, 뭐 중간에 양도하게 돼도 양도소득세가 없습니다. 자, 이런 민간 임대 아파트에 대한 장점은 제가 저기 신광교 제일풍경채 분석하면서 자세히 다뤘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신광교 제일풍경채는 프리미엄이 1억 5천 정도 붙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아마 난리 난 겁니다. 여기도 민간임대 아파트고 여기도 같은 민간임대 아파트라서 이게 기대 수익이 클 거다라고 많이들 생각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을 보시면은 여기 오송역 KTX역 보이시죠? 여기서 도보로 15분 정도 걸려요. 딱 1km더라고요. 그래서 오송역하고 가까운 역세권이고 이 주변에 양질의 일자리가 많아요. 국가산업단지들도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가면은 오창 테크노폴리스, 그리고 밑에는 요즘 핫한 행정수도 이전으로 핫한 세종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 오송에서 거리가 얼마나 되냐면, 자, 오송역에서 세종시까지는 22km, 자차로 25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사광 가속기 이슈로 핫한 오창까지는 16km, 자차로 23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오송역에서 서울 가는데도 40분대, 수서역은 30분대, 동대구역 50분대, 부산역 1시간 50분, 광주 송정역 50분대. 그래서 교통이 진짜 좋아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좀 더 개발되면은 정말 살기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투자 가치도 제가 보기에는 확실히 있어 보여요. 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은 1516세대, 8년 민간건설 임대, 그리고 입주 예정일이 23년 3월입니다. 그리고 여기 평형은 전부 다 전용 5구예요. 25평짜리. 임대보증금은 1억 5천 정도, 그리고 중도금이 무이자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금액이 많이 안 들어가요. 계약할 때 1,000만원, 그리고 그 이후에 한 500만원, 그리고 입주까지 중도금이 무이자로 대출이 됩니다. 만 19세 이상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신 분이면 다 됩니다. 자, 이 자격 조건이 낮기 때문에 경쟁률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신청일자는 28일부터 31일까지. 신청금은 30만원. 자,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오송역 대광로제비앙 위치예요. 이 인근 단지 중에서 비슷한 단지가 있어요. 청주 오송 동화 라이크텐이라고, 여기는 2018년도부터 모집을 했어요. 2018년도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서 모집을 했고, 여기는 970세대 대단지 4년 민간 임대 아파트예요. 그리고 84 기준 임대보증금이 1억 9,300 정도 됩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전세형 1억 9,300.
여기 오송역 대광 로제비앙이랑 되게 비슷한 단지예요. 여기가 지금 현재 프리미엄이 2천만원 이상 붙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즘 세종하고 오창이랑 오송이 워낙 핫하잖아요. 그래서 다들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현재는 매물이 없는 상태입니다. 옆 단지랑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가 얼마나 좋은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오송 대광 주변에는 아파트 단지가 없어요. 거기가 지금 허허벌판이라서. 그래서 그 오송역 반대편에 이 오송 호수공원 쪽에 아파트 전세 시세를 보면은 한 2억 정도 합니다. 34평 기준에서. 여기가 뭐 2010년에 입주한 곳이니까 거기 오송 대광이랑은 13년 정도 연식이 차이 나죠. 그래서 1억 5천 정도에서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거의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시세를 봐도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송 대광은 실제로 사셔도 부담이 없고 이 투자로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은 80에서 90%까지 나오거든요. 그럼 내 돈 한 1,500에서 3천만원 정도 가지고 새 아파트에서 8년 임대로 사다가 그 분양전환 시점에 보통 80에서 85%로 분양해요. 주변 시세에. 그렇게 해서 주변 시세보다 좀 싸게 받아서 쭉 사셔도 되고, 뭐 살다가 다른 곳으로 이사 가시게 되면은 프리미엄을 받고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거주랑 투자 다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실 때 한 가지 신경 쓰셔야 될 게 있는데, 이 전전세가 원칙상으로 불가능해요. 원칙상으로. 그 입주하는 시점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은 전전세를 줄 수가 없습니다. 원칙상으로. 이게 근데 민간임대는 크게 터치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모델하우스 전화해 보셔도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데 민간임대라서 문제 생길 일은 없다고 이렇게 답변이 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민간임대 아파트들 보면은 다 전전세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원칙상 불가하지만 어렵지 않게 가능합니다. 이 주는 게 불법은 아니에요. 공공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 이렇게 전전세를 주면 불법인데 민간임대에서는 불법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전전세 주는 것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요일이랑 월요일에 청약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될 게, 뭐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좀 까다롭게 보는 게 여기 등본상의 주소와 상의할 시 당첨이 취소된다고 써 있어요. 그래서 주소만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그리고 청약 쓰실 때 여기 충북 세종 70% 그리고 기타 지역 30%거든요. 그래서 요거 헷갈리지 말고 잘 하셔가지고 잘 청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청약 잘 넣으시고 당첨자 발표도 바로 해요. 9월 1일 날. 9월 1일 날 꼭 당첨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당첨자 발표 이후에 이 아파트 단지가 어떻게 구성되고 그 동호수 배치는 어디고 로얄동 로얄층이 어딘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